힐링차크라 이 편 이해와 전환. 지난 영상에서 우리는 한 가지 질문을 남겼습니다. 의지가 아니라 상태가 삶을 움직인다면 그 상태는 어떻게 바뀌는가? 많은 사람들은 생각을 바꾸면 삶이 바뀔 거라 믿습니다. 그래서 책을 읽고 강의를 듣고 마음을 다잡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 이해는 늘어났지만 행동은 그대로이고 결심은 반복되지만 결과는 달라지지 않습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사람의 상태는 생각보다 훨씬 몸에 먼저 저장되기 때문입니다. 몸이 긴장돼 있으면 생각도 경직되고 호흡이 얕아지면 감정도 쉽게 흔들립니다. 아무리 좋은 생각도 그 상태 위에서는 끝까지 실행되지 않습니다. 힐링차크라는 프로그램은 이 지점에서 방식을 바꿉니다. 생각을 설득하지 않고 감정을 다독이지 않습니다. 대신 몸의 반응을 먼저 깨웁니다. 사람의 몸에는 에너지가 흐르는 중심 구조가 있고 그 흐름은 척추를 기준으로 형성됩니다. 이 흐름이 막히거나 왜곡되면 신경, 호흡, 감정 반응까지 자연스럽게 영향을 받게 됩니다. 힐링차크라는 이 구조를 이론으로 설명하기보다 몸으로 느끼게 합니다. 누워서, 서서 아주 단순한 진동과 움직임을 통해 몸이 먼저 반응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크게 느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이런 변화가 나타납니다. 호흡이 깊어지고 몸의 긴장이 풀리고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 그때 많은 사람들이 처음으로 깨닫습니다. 아, 내가 바뀌려고 애쓴 게 아니라 상태가 나를 잡고 있었구나. 이 과정은 누군가를 설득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누구나 따라올 수 있도록 잘하고 있는지 걱정하지 않도록 그냥 몸이 반응하게 만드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힐링 차크라는 특별한 사람만을 위한 과정이 아닙니다. 오히려 처음 접하는 사람일수록 더 명확하게 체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변화가 일시적인 기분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상태가 바뀌면 선택이 달라지고 선택이 달라지면 삶의 방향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이 변화는 설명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이 상태 변화를 어떻게 실제 체험으로 확인하게 되는지, 그리고 왜 많은 사람들이 한 번쯤은 꼭 받아봐야 한다고 말하는지 그 구조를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